예, 안녕하세요. 마산농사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있는 상수, 여기 있는 상수, 여기 있는 상수, 저기 있는 상수 다 수확하겠습니다. 상수가 많이 크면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상수를 수확합니다. 이거는 제가 쌈 싸먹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심나면 이제 대파를 심을 예정입니다. 일단 대파 이게 5,000원씩 샀습니다. 네, 5,000원씩 사가지고 비닐 멀칭 해가지고 바로 대파를 심겠습니다. 일단 이 상수 먼저 떼겠습니다. 그냥 손으로 떼면 되겠다. 비가 안 왔기 때문에 이게 땅이 말랐네요. 바로 그다음에 여기 있는 제가 상수를 너무 큰 거는 싫어합니다. 약간 적당히 정도 자는 건데 이제 이 크면 이제 갈수록 꽃상수가 되거든요. 예, 꽃상수, 옥수수는 그냥 놔두겠습니다. 옥수수는 아직 보기는 아까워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저는 이 다 컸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서 이제 대파 심을 예정입니다. 예, 대파 심을 예정이고, 예, 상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네. 옥수수 떼뻔했네. 자, 여기 이거는 참외입니다. 이거 꽃이 없노. 이 참외고 이거 대파 5,000원씩 사가지고 일단 비닐멀칭 하고 바로 영상을 켜겠습니다. 나중에 봐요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이제 대파 심겠습니다. 아까 여기 있던 상수는 제가 쌈 싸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파가 한 단에 5,000원입니다. 아, 4,000원치입니다. 잠깐만요. 4,000원이고 이걸 심겠습니다. 이제 밭에다. 제가 대파 이거 많은데 대파는 다섯 개씩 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. 다섯 개씩 뭉쳐서 하고 심겠습니다. 이렇게 다섯 개씩. 이렇게 다섯 개씩, 다섯 개씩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. 일단 다 심고 영상을 다시 트겠습니다. 예, 마산농사꾼입니다. 여기 있는 대파는 이제 다 심었습니다. 예, 대파 여기 남은 거는 제가 화분에 심겠습니다. 예. 여기까지 마산농사꾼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